여러분들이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형통의 시간을 위해서 먼저 준비해야 되는 것은 바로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원망할 때마다 그러십시오. 아이고, 원망하면 목구멍에 털루라는데, 예, 털루나. 예. 그런 마음 가지고 그것이 날 때마다 감사로 바꾸십시오. 그게 바로 우리가 형통의 삶을 위해서 처음으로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 내 내면 속에 있는 모든 원명들이 다 사라지고 모든 일체의 은혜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할 때, 비록 지금은 광야의 시간이에요. 먹을 것이 부족하고 잠자리는 불편하고 세상은 먼지바람 또 더위와 추위가 아침 저녁으로 오고 가고 아직은 내 인생 가운데 가난이 오진 않았지만 그 가난을 향해 가는 이 여정 가운데 있어서 모든 게 불편하지만 그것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 은혜와 만나와 메추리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 어느 순간 40년처럼 멀어 보이던 축복의 시간은 4년의 짧은 시간으로 단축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습관을 가지고 날마다 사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